I'm sorry. Say farewell to Little Sparrow. Never eat the apple in the garden.
마이크 테스트 빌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브랜드는 프레드릭 콘스탄트, 모델은 하트비트 문페이즈 Date입니다. 프레드릭 콘스탄트는 자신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More Access to Luxury. 아주 제한적이고 소수가 점유해왔던 클래식 watch에 대한 제약을 풀어주는 브랜드입니다. 이것을 인지하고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어떤 브랜드의 어떤 시계를 구매하는 데는 자신만의 기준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사이즈나 가격적인 측면에서의 접근이 아니라 조금 거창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의 시계에 대한 철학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도 매주, 매달, 매년 매력적인 시계는 나오고 있습니다. 눈을 혹하게 만드는 단순히 예쁜 시계는 정말 많아요. 하지만 아무리 매력적인 시계라고 해도 그 브랜드가 자신의 철학에 맞지 않으면 결국 손을 떠나게 되더라고요. 드레스워치를 구매하기 위해서 롤렉스에 들어가지 않고, field watch를 구매하기 위해서 파텍 필립에 들어가지 않고, 세이코에서 하이엔드 dress watch를 찾지 않아요. 각각의 브랜드가 추구하는 철학이 다르고 이와 같은 이유로 오마주 브랜드의 시계들이 금방 질리는 이유도 그 브랜드를 지탱하고 있는 철학의 부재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자신의 기준과 브랜드의 방향성이 일치하게 된다면 조금 더 오랜 기간 그 시계와 사랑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회적 규범들이 점차 완화되면서 의복에 대한 규정들도 캐주얼해지기 시작했고 과거와 다르게 클래식 watch를 고집해야 할 근거도 약해졌습니다. 대부분의 시계 브랜드들이 클래식 watch를 떠나가거나 비중을 줄였고 점점 스포츠 watch나 diver watch가 브랜드의 주력이 되고 있어요. 아주 소수의 하이엔드만이 간신히 붙잡고 있는 클래식 dress watch에 대한 집착에 가까운 애정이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철학이자 메리트라 생각합니다. 이 시계의 이름이 하트비트 문페이즈 Date이기 때문에 하트비트와 moon phase가 메인이 되는 게 이치상 맞지만 이 두 개의 complication보다 더 임팩트 있게 다가오는 건 두 겹의 링이 겹쳐져 있는 듯한 입체적인 bezel입니다. 마치 예물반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지금은 단종된 블랑팡의 아쿠아렁도 비슷한 베젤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Steel 버전과 골드 버전의 bezel을 번갈아 보여드릴게요. 두 개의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 개인적으로 골드 버전이 이 디자인과 더 잘 맞는 옷이 아닐까 생각해요. 서로 다른 두 소재가 주는 느낌이 시계의 정체성을 흔듭니다. 화려한 베젤 안쪽 다이얼에는 오픈하트와 moon phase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개의 complication은 브랜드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존재 목적과도 같아요. 물론 예거의 울트라신 문페이즈라는 값비싼 모델이 존재하고 해밀턴의 오픈하트라는 모델이 비슷한 heritage를 갖고 있긴 하지만 프레드릭 콘스탄트 역시 이 두 개의 complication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소화한 몇 안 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리뷰 영상에서 이미 말씀드린 대로 이 두 개의 기능은 단단한 tool watch 계열을 좋아하는 제게는 분명 선호되지 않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주 극단적인 취향을 갖고 있는 애호가 중에 한 명이고 클래식 watch나 드레스 계열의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 역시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오픈하트와 문페이즈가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하다, 예술적이다, 아름답다 이렇게 과장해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dress watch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 두 가지 complication을 이 정도 가격대에서 이 정도 마감으로 이 정도 가치의 브랜드가 만들어준다는 것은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열린 심장을 통해서 말 그대로 movement에 심장이 뛰는 것과 밸런스 휠을 볼 수 있고, 보이는 부분은 perlage 마감이 발려 있습니다. 문페이즈의 달의 위치는 크라운으로 조정을 할 수 있는데 달의 표면 위에는 약간의 원형 brushing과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면서 육안으로 보았을 때 실제 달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다이얼은 밸런스를 잡는데 모든 것을 걸었어요. 열린 심장, hands hole, 엠블럼, 문페이즈, Swiss made까지 시계의 특징적인 모든 디자인이 시계의 중심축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 축을 중심으로 좌우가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고, 보통 3시에 위치했어야 하는 date를 movement를 수정하면서 hands를 하나 더 추가하고 다이얼 외곽으로 별도의 인덱스를 집어넣는 귀찮음을 가져가면서까지 밸런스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이얼의 색상은 명도가 밝은 화이트 색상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실물은 살짝 연한 gray 색감이 첨가되어 있어요. 다이얼의 질감은 matte한 것도 아니고 촉촉한 것도 아니에요. 수분기가 전혀 없는 드라이한 질감이라 표현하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오픈하트와 문페이즈가 위치하는 중심부에는 피라미드 형태의 guilloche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빛의 방향에 따라 양과 음의 방향 역시 같이 이동하는데 이 guilloche가 프레드릭 콘스탄트이고 프레드릭 콘스탄트가 이 guilloche입니다. 지역을 나누고 있는 첫 번째 울타리를 넘어가면 크고 직관적인 로마자 인덱스가 굉장히 얇은 hairline으로 brushing되어 있는 회색빛 다이얼 위에 printing되어 있고, 두 번째 울타리를 넘어가면 작고 귀여운 Arabic 숫자 인덱스가 다이얼과 베젤 사이를 채우고 있습니다. 아주 경사가 급한 각도에서 시계를 바라보게 되면 깔끔하게 polishing된 르호에 이 숫자가 반사되어 보이기도 해요. 전통적인 dress watch라고 하기엔 비교적 큰 사이즈라고 생각하지만 다이얼 안쪽에는 두 개의 complication과 수십 개의 피라미드, 4개의 hands, 두 겹의 인덱스 덕분에 빈 곳은 없습니다. 사이즈는 40mm, 두께는 10mm, lug to lug는 45mm, lug는 22mm입니다. 방수는 6bar, 60m입니다. 먼저 보이는 이 모델의 특징은 사이즈에 비해 비교적 넓은 22mm의 lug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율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호불호가 갈릴지도 모르겠어요. lug의 디자인과 너비가 섹시한 느낌이라기보다는 묵직한 느낌에 더 가깝습니다. 하나는 steel, 하나는 yellow gold 도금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금 소재의 시계를 선호하진 않아요. 주로 구매하거나 착용하는 시계 범주가 대부분 tool watch 계열이나 field watch 쪽을 선호하기 때문에 금과 같은 고가 소재와는 거리를 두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갑이 조금 더 가벼워지더라도 소재에 따른 이 두 모델의 가격 차이가 조금 나더라도 황금빛 모델이 가격 차이 이상의 가치를 해주는 것 같아요. 두 개의 색감에서 오는 차이가 두 모델의 무게감을 달리 만들어주고 이것은 디자인을 넘어서 시계의 급을 나눌 정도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Steel의 색감이 따라올 수 없는 영역입니다. Movement는 FC335로 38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진 셀리타 SW200에서 약간의 수정을 거쳤습니다. 시스루백으로 movement의 내부를 볼 수 있는데요. Black polishing, 원형 brushing, straight brushing, 제네바 스트라이프, 이 마감들의 정도나 깊이가 조금씩 달라서 범용 movement를 기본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는 맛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과하지 않나 싶어요. Bracelet이냐 strap이냐를 고민하기 앞서 먼저 손익비 개념을 따져보자면 bracelet 버전을 먼저 구매한 뒤 추후 strap을 별도로 구매하는 것이 스트랩 버전을 구매한 뒤 bracelet을 추후 구매하는 것보다 많은 차이를 두고 저렴합니다. Bracelet의 경우 이 모델에는 이 bracelet이 아니면 맞지 않는데 반해 strap은 어떤 종류의 strap을 체결하든 lug만 맞으면 가능해요. 수많은 third party 브랜드가 존재하고요. 또한 bracelet은 반영구적인데 반해 strap은 비교적 빠르게 소모되는 소모품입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bracelet 버전이 메리트 있는 경우가 많은데 만약 제가 이 시계를 구매한다면 저는 황금빛 모델에다 깔끔한 가죽 스트랩을 체결할 것 같습니다. Bracelet의 메리트를 포기하는 것 이상으로 금빛 모델이 아름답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이 정보는 분명 도움이 될 것 같아 전해드립니다. 6월 23일 20시 다음 주 목요일인가요? SSG 라이브에서 본사 주도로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제가 언뜻 봤을 때는 파격적인 수준의 할인율이었습니다. 링크는 더보기에 남길게요. 리뷰는 여기까지. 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eat the apple in the garden. Guilt and sadness run into your veins.